박수 한번 주세요. 예, 어, 어, 어제 밤에도 그 이제 의원님 몇 분하고도 이렇게 이제 식사도 하고 얘기가 어, 지금 녹록치 않습니다. 왜냐, 어, 윤화섭 시장이 지금 한 오 퍼센트대 나오는데 그때 김철민 시장님 할 때는 맹구 있었습니다. 가방을 뺏겼기 때문에 어, 세월호 때문에 그래서 어, 이가 나왔었습니다. 팔만 표 정도 나왔었어요. 그래도 그때 당시에 제종길 시장님이 당선됐습니다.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. 이민근 후보는 캠프에 사람도 많고 들어보니까 인간 처세도 잘하고 토백이 강원도민 뭐 이런 분들이 아주 똘똘 뭉쳐가지고 지금 이번에는 반드시 윤석열이를 등에 업고 당선돼야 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도 새마을 안산시 지회장을 했는데 새마을 했던 분들도 거기 많이 가 있어서 죄를 계속 넣고 그러는데 저는 뭐, 뭐 뼛속부터 저는 뭐 안산에 살면서 민주당이기 때문에 절대 그럴 수 없다. 자식들한테 욕 먹고 살 수 없다. 해서 어 우리 지인들과 지지자들이 어 제종길 시장 후보를 만들어야겠다는 각오가 엄청나게 강합니다. 그래서 조금이라도 저희들이 어 힘을 보태려고 왔지 저희가 뭐 무슨 뭐, 뭐 차지하거나 뭘 바라고 오면 절대 아닙니다. 저도 안산에서 먹고 살만합니다. 절대 죄를 따르고 죄를 지저는 동생들이나 후배들이 같이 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줘야지 자기 욕심만 챙기고 있으면은 그 밑에 것들은 뭐냐라고 계속 이야기했습니다. 갈 사람은 가라. 다 흩어져서 자기가 지점 쪽으로 가라 해도 눈치 보고 못 가고 있습니다. 저는 과감하게 어, 저는 결별을 했고요. 그래서 오늘 또 이 시간에 다섯 시에 한다고까지 공표를 했습니다. 그래서 뭐 다 좋다고 했고 어쩔 수 없다라고 이야기 들었습니다. 그래서 아까 이야기 다시 돌아가면은 어, 이민근 후보가 인간적인 처세라든지 그런 건 다 좋은데 안산의 기여도는 없습니다. 시의원 삼 선 했기 때문에 이동, 일동, 성포동에서 하는 거는 인정합니다. 근데 안산시를 발전하고 안산시를